네, 여러분, 이번 강의는 농작물 재해보험 용어의 정의의 마지막 파트, 가축 파트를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강의 시작에 앞서 제가 지금 사용하는 이 강의 자료는 다운로드 받을 수 있게 이 영상의 댓글창에 다운로드 가능한 링크를 이제 고정시켜 놓을 테니 그쪽에서 확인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가축 부분은 이제 많이 포기하시는 분도 계시고 공부를 조금 소홀하게 하시는 분도 많이 계신데요. 요즘 손해평가사 시험의 출제 추이를 살펴보자면은 가축 파트에서 문제가 뭐 매번 매년 꼭 나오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절대로 포기하시면 안 되고 이 부분 놓치지 말고 끝까지 공부를 열심히 해주세요. 먼저 가축 재해보험과 관련된 용어가 먼저 나오는데요. 여기 지금 보시면은 계약 관련 용어는 앞에 농작물 재해보험과 겹치는 부분이 상당히 많이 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이 꼭 알아야 되는 부분만 체크하고 앞에 내용이랑 중복되는 부분은 가볍게 읽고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보험의 목적이 아무래도 가축 재해보험이다 보니까 가축인데요. 이제 이 계약 관련 용어에는 보험에 가입한 물건으로 보험증권에 기재된 가축 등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저희 손해평가사가 다루고 있는 가축은 총 십육 종, 총 십육 종의 축종만 지금 손해평가를 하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손해평가사는 일단 소, 소만 손해평가사들이 사고가 났을 경우에 손해를 평가해서 이런 작업을 하고 있고, 나머지 십오 종 같은 경우에는 지금은 손해평가사가 손해평가를 하지 않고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제 점점 손해평가사 시험이 많아지고 손해평가사들이 많이 배출이 될수록 이 소-, 십육 종에 있는 나머지 가축들도 손해평가사가 이제 다루고 손해평가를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보험계약자인데요. 보험계약자부터 음, 여기 이제 보험 가액까지는 앞에 내용과 중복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이 간단하게 읽고 넘어가시면 되는데요. 같이 한번 빠르게 읽어보자면 보험 계약자는 재해보험 사업자, 가축에서도 마찬가지로 엔에이치로 보시면 됩니다. 엔에이치와 계약을 체결하고 보험료를 내는 사람이 보험 계약자입니다. 그러면은 피보험자는 보험사고로 손해를 입은 사람이 피보험자가 되고요. 보험 기간은 계약마다 이제 그 보장을 받는 기간을 별도로 설-, 설정을 하게 되는데요. 계약에 따라 보장을 받는 기간이 보험 기간입니다.
보험증권에서는 이제 계약이 성립이 되고 계약이 되었다는 내용을 증명하기 위해서 누가 주냐면은 재해보험 사업자가 계약자에게 드리는 증서가 보험증권입니다. 다음으로 보험약관인데요. 보험약관은 보험계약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을 기술한 것으로 재해보험 사업자가 작성하여 보험계약자에게 제시한 약정서인데요. 현재 우리나라의 이 보험들을 살펴보면은 각 개개인에 맞추어서 보험약관을 작성하는 게 아니고 일괄적으로 작성된 보험약관에 뭐 특약을 넣던가 이런 식으로 추가를 해서 전체적으로 다 통일화된 보험약관을 사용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보험사고. 보험사고는 보험계약에서 재해보험 사업자가 어떠한 사실의 발생을 조건으로 보험금의 지급을 약정한 우연한 사고입니다. 뭐 일부러 낸 사고, 예정된 사고 이런 거 안 되고 우연한 사고가 발생하여 그 사고로 인하여 피해를 입었을 때 이제 보험금이 지급되는 구조로 되고 있기 때문에 보험사고는 우연한 사고가 포인트입니다. 다음으로 보험가액인데요. 보험가액은 피보험이익을 금전으로 평가한 금액으로 보험 목적에 발생할 수 있는 최대의 손해액, 최대 손해액이 보험가액이고 여기 밑에 작은 글씨로 되어 있는 거는 저희 보험 기본인데요. 재해보험 사업자가 실제로 지급하는 보험금은 보험가액을 초과할 수 없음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은 예를 들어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이 축사, 축사의 보험 가액이 일억이라고 합시다. 일억인데 보험 사고가 나서 실제로 피해를 입은 금액이 예를 들어 이억이에요. 네, 그러면은 여러분이 이제 이 재해보험 사업자, 보험자에게 나 사고 난 게 이억이니까 이억을 다 주세요 하면은 이쪽에서 이억을 다 드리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이 지금 원래의 이 가치가 일억이기 때문에 이억을 다 드리지 않고 보험 가액은 일억만 드리고 있습니다. 이거는 보험의 기본적인 구조인데요. 보험금으로 이익을 보면 안 된다라는 보험 기본 구조, 이게 일 차 과목에 나오기도 하죠. 네, 보험 구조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필수적으로 보험금은 보험가액을 초과할 수 없구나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참, 자기부담금은 보험사고로 인하여 발생한 손해에 대해서 계약자 또는 피보험자가 부담하는 일정 금액이 자기부담금이고, 보험금 분담, 보험금 분담은 보험계약에서 보장하는 위험과 같은 위험을 보장하는 다른 계약이 있을 경우 비율에 따라 손해를 보상하는 게 보험금 분담입니다. 말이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설명을 하나 드릴게요. 예를 들어 여러분이 A라는 이제 축사를 이제 가지고 이제 돼지를 키우는 A인데요. 이 보험이 뭐 발생할 것을 대비해서 엔에이치 손해보험이랑도 이제 보험을 가입할 수 있고 동일한 목적물을 가지고 디비 손해보험이랑도 보험을 가입할 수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축사에서 사고가 나가지고 일억의 손해가 생겼어요. 그럼 여러분이 이 엔에이치 손해보험한테 나 보험 가입했으니까 일억 주세요. 그 디비한테도 나 일억 주세요. 라고 요청을 한다고 치면은 여러분은 여기 일억 받고 여기 일억을 받으면은 일억이 손해가 났지만 이억을 받게 되는데요. 이 보험의 구조에서는 아까 앞에서도 바로 말씀을 드렸지만 보험으로는 이익을 취하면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일억만 맞춰서 드리게 되는데요. 이제 이 보험금 분담이라는 것은 비율에 따라 손해를 보상한다고 했으니까 이 동일하게 동일한 내용으로 보험을 가입을 했을 때는 일억 일억을 지급하는 게 아니고 총 일억이라는 이 피해 받은 금액을 맞춰드리기 때문에 엔에이치 손해보험에서는 뭐 오천만 원, 그리고 디비에서도 오천만 원 이렇게 맞춰서 손해를 보상하고 있습니다. 이 내용이 여기 나오는 보험금 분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대위권. 대위권은 재해보험 사업자가 보험금을 주고 이제 그 계약자의 권리를 가져올 수 있는데 이것을 대위권이라고 하고요. 재조달 가액은 보험의 목적과 동형, 동질의 신품을 재조달하는데 소요되는 금액, 같은 말로 하면은 이제 신축가액, 새로 짓는 금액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재조달가액은 한번 좀 제대로 잘 살펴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가입률, 가입률이라고 하면은 이제 백분율인데요. 가입 대상 두수 대비 가입 두수를 백분율로 나타난 게 가입률. 손해율은 보험료에 대한 보험금의 백분율이 손해율이 되고요. 이제 사업이익, 경영비, 이익률이 나와 있는데 이 세 가지는 나중에 배우실 거예요. 개별 이제 품목에서 배우실 건데 그 축산, 돼지 파트에서 축산, 휴지, 위험 보장 특약이라는 것을 배우시는데, 배우시는데요. 이 돼지에서 축산, 휴지, 위험 보장 특약에 나오는 용어 세 가지입니다. 사업이익은 한 두, 한 마리죠. 한 마리당 평균적인 가격에서 경영비를 뺀 잔액이 사업이익이고, 이 경영비라는 뭐냐 하면은 통계청에서 발표한 최근의 비육돈, 비육돈 돼지입니다. 돼지. 통계청에서 발표한 최근의 비육돈 평균 경영비가 경영비고, 이익률은 손해 발생 시에 이 다음의 산식에 의하여 얻어진 비율인데요. 단 이 기간 중에서 이익률이 십육 점 오 퍼센트 미만일 경우에 이익률은 십육 점 오로 한다. 이 부분 한번 이렇게 체크.
체크를 해주셔야 되고, 여기서 나오는 다음의 산식이라고 함은 여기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그냥 아 지금 뭐 이러한 공식이 있구나 라고까지만 보고 넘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가축 재해 관련 용어의 정의인데요. 가축에서는 자연재해가 다섯 가지가 나옵니다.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이제 풍, 수, 설, 지진, 폭염. 풍, 수, 설, 지진, 폭염 이 다섯 가지의 자연재해를 기본적으로 보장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풍재는 다들 아시겠지만 바람과 관련된 재해가 풍재이고요. 그럼 수재는 물과 관련된 재해. 설해는 뭘까요? 네, 설해는 눈. 하늘에서 내리는 눈과 관련된 재해를 설해라고 하고요. 뭐 지진이나 폭염, 폭염은 더위, 엄청나게 더운 더위죠. 이건 다 아실 것 같습니다. 이제 여기 옆에는 읽어보시고요. 소도체 결함, 소도체 결함이라고 하는 경우는 소, 여러분이 아는 그 소 맞습니다. 소에서 그 몸에 결함이 있을 때 그거를 이제 보장해주는 게 소도체 결함이라고 하는데요. 도축장에서 도체, 도축이 되어 경매를 할 때까지 발견된 도체의 결함이 경락 가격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어 손해가 발생한 경우, 이거를 소도체 결함이라고 합니다. 이 부분에서는 이제 여기 도축장에서 도축되어 경매시까지 발견된 이 부분을 잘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에 축산휴지. 이 축산휴지는 돼지에서 나오는 용어인데요. 보험의 목적의 손해로 불가피하게 발생한 전부 또는 일부의 축산업 중단이 축산휴지입니다. 다음 축산휴지 손해는 이러한 축산업 중단으로 인하여 발생한 사업이익과 보상 위험에 의한 손해가 발생하지 않았을 경우 예상되는 사업이익의 차감 금액이 축산휴지 손해입니다. 다음 전기적 장치 위험이라는 용어가 나오는데요. 전기적 장치의 위험은 여자기, 변류기, 변압기, 전압조정기, 축전기, 개폐기, 차단기, 피뢰기, 배전반 및 이와 비슷한 전기장치 또는 설비 중에서 설비가 파괴되어 또는 변조되어 온도의 변화로 보험의 목적에 손해가 발생한 경우, 온도의 변화로 보험의 목적에 손해가 발생한 경우가 전기적 장치 위험입니다. 여기서 이제 좀 어려운 거 몇 개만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피뢰기. 이 피뢰기는 이제 낙뢰 예방을 위해서 옥상에 설치한 거, 낙뢰. 낙뢰 예방을 위해서 옥상에 설치한 것을 피뢰기라고 하고요. 이 배전반은 전기를 나누어 주는 거라고 하죠. 전기를 나누어 주는 것을 배전반이라고 합니다. 여기까지 보시면 될 것 같고, 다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가축 질병 관련된 용어인데요. 이 부분은 여러분이 가축 파트 공부를 하시다 보면은 전부 다 암기를 하실 수밖에 없는 건데, 일단 여기 뭐 세세하게 아직까지는 나오진 않고 있고 이 큰 타이틀만 봐주시면 될 것 같은데 간단하게 한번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돼지는 지금 티지이, 피이지, 뭐 로타 바이러스 세 가지, 티지이, 피이디, 로타 바이러스 세 가지 질병을 보장해드리고 있다고 하는데요. 먼저 티지이는 돼지 전형, 전염성 위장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저는 근데 공부를 할 때 이 뭐 돼지 전염성 위장염, 돼지 유행성 설사병이라고 외우진 않고 이 약어 티지이, 피이디 이렇게만 외웠으니까 여러분도 이 각 질병들이 어떤 질병인지는 간단하게 이제 여기는 읽으시면 될 것 같고, 이 티지이, 피이디 이 큰 멘트만 외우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으로 이제 에이아이, 조류 인플루엔자 여기랑 뭐 다 읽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마지막에 이제 난계대 전염병 이거 하나만 보고 넘어갈 건데요. 이 난계대, 조류의 특유의 병원체가 종란에 감염하여 부화 후에 초생추에서 병을 발생시키는 질병인데, 이 초생추는 햇병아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다음은 기타 축산 관련 용어의 정의인데요. 가축 계열화, 가축 계열화는 가축의 생산이나 사육, 사료 공급, 가공, 유통의 기능을 연계한 일체의 통합 경영 활동인데, 쉽게 생각하시면은 여러분들이 제일 잘 아는 그 닭고기를 하는, 네, 예를 들면은 하림, 이런 것들이 가축 계열화 사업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음에 돼지 엠에스와이, 이거는 이제 어미돼지 한 마리가 일 년간 생산한 돼지 중에서 출하 체중이 백십 킬로그램가 될 때까지 생존하여 출하한 마리수를 돼지 엠에스와이라고 합니다. 산란수, 산란계 한 계군에서, 산란계라고 하면은 이제 알을 낳는 닭, 알을 낳는 닭을 산란계라고 하는데요. 산란계 한 계군에서 하루 동안에 생산된 알의 수를 의미하며, 산란계 한 마리가 산란을 시작하여 도태시까지 낳는 알의 총수는 산란지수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자조금 관리위원회. 그러니까 자조금의 효과적인 운용을 위해 축산업자 등 이런 분들이 구성된 위원회이며 품목별로 설치되어 뭐 쭉 이런 거 하고 있고, 이제 여기 축산 자조금 아홉 개 품목은 그냥 뭐 이런 게 있구나 라고 일단은 보고 넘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에 축산물 브랜드 경영체인데요. 이것도 그냥 눈으로 보고 넘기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으로는 소고기 이력 제도입니다. 소가 새끼를 낳으면은 이제 무조건 뭐 농협이나 이렇게 가서 신고를 하게 되어 있는데요. 이게 소귀라고 치면은 신고를 하면은 이제 농협이나 그 직원들이 나와서 실제로 송아지가 태어났는지 눈으로 확인을 하고 뭐 언제 태어났고 얘는 뭐 어떻게 됐고 품종이 뭐고 이런 거를 이렇게 표로 작성을 해서 이 소의 귀에다가 이렇게 해서 이제 여기다 노란색으로 이렇게 표를 달아줍니다. 이거를 소고기 이력제라고 합니다. 여기 보시면은 소의 출생부터 도축, 포장 처리, 판매까지가 모든 정보를 기록하고 있는 건데요. 위생 안전에 문제가 발생하였을 경우 이를 확인하여 신속하게 대처하기 위한 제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는 수의사 처방제가 나와 있는데 항생제 오남용으로 인한 축산물 내 약품 잔류 및 항생제 내성 문제 등 예방을 위해 동물 및 인체에 위해를 줄 수 있는 동물용 의약품을 수의사의 처방에 따라 사용토록 하는 제도가 수의사 처방제입니다. 네, 이번 사 강 용어의 정의 네 번째 강의 가축편은 여기까지 봐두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다음 오 강부터는 본격적으로 이 차 과목의 일 과목의 그 내용을 같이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강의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이나 이해가 안 가시는 점, 뭐 기타 여러 문의가 있을 경우에는 언제든지 편하게 댓글로 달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